이게 무슨 일이니? 아, 진짜. 교복 사고선 학교 못 가서 교복이 작아지고 있는 건 아니지, 얘들아? 살이 쪄가지고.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오늘 무슨 얘기를 해도 조용하네요. 네. 자, 그러면 답이나 채점할까요? 자, 일단은 3번에 freely인데 freely가 부사니까 자유롭게라고 한 요 단어가 앞에 있는 썼다, wrote를 꾸며줍니다. 한번 꾸며주실래요? wrote. 자, 다음에 2번 보겠습니다. 2번에 4번. 내가 요거를 맞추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뭐 있겠지만 많진 않다라는 장담을 하고 싶습니다. 4번 맞았습니까? 틀렸습니까? 일단.
답 안 불러주셨는데요.
아, 그래서 물어보는 건데. <laughs> 그러니까 맞았다고 생각해요? <laughs> 죄송해요. 제가 질문 잘못했네요. 맞았다고 생각해요? 틀렸다고 생각해요? 자신 없어요? 자, 오케이. 틀렸습니다. 자, 영어 문장에서 이제 요 내신 때도 이런 거 자주 나오는데 잘 들어봐. 영어 문장은 굉장히 세밀하게 풀어야만 답을 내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같은 경우도 바로 그런 문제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앞에 허리케인이 나옵니다. Hurricanes. 복수죠, 복수. Hurricanes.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성의 이름을 가진 허리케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seemed to kill more than 이렇게 들어갔죠. 그러니까 좀 더 많은 사람들을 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more는 죽이는 듯 보입니다. 뭐를 가진 허리케인보다? 남성들의 이름을 가진 허리케인보다. 그러니까 허리케인 이름이 예를 들어서 고건희 허리케인 이렇게 나오고 또 홍채민 허리케인 이렇게 나왔어요. 와, 요번에 여름에 홍채민 태풍이 분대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러면 홍채민 태풍이 사람을 훨씬 더 많이 죽인 거야, 고건희 태풍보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남성의 이름들보다는 여성의 이름을 가진 허리케인이 좀 더 많은 사람을 죽이는 듯 보입니다. 이 문장 맞아요? 틀려요? 여러분 어떻게?
틀려요.
오케이.
네?
틀리다 그런 거지?
네.
오케이. 그러면 틀리다.
개별 채팅까지요?
<laughs> 아니, 말을 하면 곽건희 학생 구두 닦지 마시고요. 곽건희 학생, 네.
네.
2번의 정답 어떻게 고쳐야 될까요?
With women 이 문제 방금 한 거. 그럼 답 아는 사람?
틀리긴 했는데 뭔지는 알 것 같아요.
네, 제가 일로 들어오시면 돼요. 그러면 화면 같이 보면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채민이 혹시 알아요? 어떻게 고쳐야 되지? 아니요. 자, 건이랑 치안이 어때요? 알아요? 모르겠어요?
허리케인 with 넣으면 되잖아요.
그러면 허리케인 with를 than 뒤에다 넣으면 된다. 접근법 좋았어. 근데 틀렸거든? 근데 영어에서는 반복을 피하고자 하잖아. 거기까지 얘기해줄게, 힌트를. 이거 알아야 돼. 영어에서는 허리케인 앞에 쓰면 뒤에 허리케인이라 또 안 써. 그치? 그래서 뭘 등장시켜, 우리가? 대명사를 등장시키잖아. 거기까지.
Those
Those
with.
정답! 아, 나왔다. Those with로 씁니다. 자, 다시 한번 than을 쓰고요. 자, 채팅창이 다시 살아났어요. Than을 쓰고, 유튜브 말하는 거야. Than을 쓰고, those with까지 쓰시고, 그 다음에 man's name 쓰시면 답입니다. Than those with man's name 이렇게 쓰시면 돼요. Man's name. 됐죠? 지금 어떻게 유튜브 강의 다 들어왔나? 잠깐만. 지금은 이제 잘 안 끊기나? 자, 다음 5번 보겠습니다. 5번의 정답 이제 빨리 갈게요. 5번의 정답은 여기 than이 있으니까 또 병렬을 써야 돼요. 병렬. 왜냐면은 비교 대상도 문법적으로도 같게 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앞에 있는 뭐와 praising, 칭찬하다와 병렬이잖아. 꾸짖다가. 그러니까 이거 뭐로 고쳐야 돼? to를. 뭐로 고쳐야 돼요?
ing.
네, 정답 썼죠? scolding으로 고쳐야 됩니다. 6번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 people in the country라고 돼 있잖아요. 자, 밑줄 그어볼게요. People in the country 하고 city, country랑 city, 시골하고 도시랑 지금 비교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those in까지 쓰셔야 됩니다. 자, 답은 뭐예요? Than을 쓰고 those in 이렇게 붙이셔야지 정답입니다. Than those in the city. 됐죠? 자, 다음에 7번의 정답. Fast가 아니라 뭐야? Faster. 답이고 8번의 정답은 more 앞에 뭐가 빠져 있어요? the가 빠져 있죠? 그래서 the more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답 놓친 거 있는 사람 다 썼어요? 넘어가도 돼요? 네. 자, 뒤에 페이지. 자, 지금부터는 선생님이 답을 쭉 부를 테니까 답 채점 잘 하시고. 자, 1번은 most, 2번은 the early, 5번은 맞고요. powerful이 아니라 more powerful, powerful이 아니라 more powerful. 그 다음에 7번은 as 원급 as니까 as long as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채팅창에다가 답을 일단 다 썼습니다. 자, 이제 갈무리 1번부터 4번까지가 숙제였죠? 자, 1번의 정답은 1번, 2번은 2번, 3번은 1번, 4번은 2번입니다. 자, 1, 2, 1, 2. 갈무리 정답은 1, 2, 1, 2입니다. 자, 그러면 왼쪽 1번부터 7번 사이에 질문하세요. 한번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아까 설명했듯이 그 금붕어의 수명과 그 다음에 인간의 수명을 비교하는 장면이거든. 그 수명이란 단어를 받아줘야 되니까 that이라는 단어를 써서 that of a goldfish라고 답을 써서 금붕어의 수명보다도 더 짧다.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됐어요? 이 수명이라는 것보단 집중 주기, 뭐 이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집중 주기. 자, 보세요. 우리의 attention span, span이 주기거든. 우리의 집중 주기는 점점, 오케이? 그래서 물고기의 집중 주기라고 할 거면 that of a goldfish. 그래서 that이 집중 주기를 나타내는 말이고 앞에 있는 단어니까. 됐나요, 건희 씨?
네.
네네. 그 선생님이 눈이 예를 들어서 커. 눈이 큰데 선생님의 눈은 고양이만큼 크다가 맞아? 고양이의 눈만큼 크다가 맞아? 고양이의 눈만큼 크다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지? 그런데 고양이만큼 크다 하면 내 눈이 고양이만 해? 라고 생각하는 거야, 미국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비교할 때도 정확하게 어느 부위, 어떤 점이 비교되는지 명확하게 명시해 줘야 돼. 됐나요? 우리나라 말은 괜찮아. 우리나라 말은 그렇게 정확하게 따지지 않고 넘어가. 근데 영어 같은 경우는 약간 정확도를 따지는 언어기 때문에 그렇게 넣어줘야 되는 얘기지. 또 다른 번호 질문? 보건이 질문 없어? 자? 뭐라고? 앉아? 치안이는 왜 말로 안 하고 수줍게 채팅으로 질문해? 자, 치환이가요, 질문을 했으니까 해드려야죠. 자, 2번 질문하셨는데, 밑에 2번 밑에 줄에 보면은, 자, 채팅 이거 띄울게. 그건가? 치환아, 여기 봐봐. the 플러스 비교급 나오잖아. 요만큼. 그러니까 여기도 the 플러스 early가 나왔고. 그러니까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그거 나온 거야. 이걸 비교급으로 써야지. 아, 물론 딱 봐서 알기 쉽진 않지. 하지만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은 the가 나오면 그리고 형용사 형태나 부사 형태가 나오면 아, the비 the비구나 라고 이렇게 뭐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감각적으로 익혀야 된다 그랬잖아. 네. 그게 필요하지. 됐나요? 치한 씨? Earlier로 써야 돼. earlier. 그죠? 또 질문? 됐나요?
쌤, 갈무리도 질문해요.
어, 갈민이 질문해.
저 2번하고 4번.
오케이, 고마워요, 치한 씨. 다른 친구들 1번하고 4번.
저 1번하고 4번이요.
그러면 선생님이 1, 2, 3, 4번을 quick하게 정답 부분만 일단 해주고 본인이 답이 왜 이 lately 뜻이 뭔지 정확히 알고 풀어야 되는 문제거든. lately가 제 친구 이름이에요. 잃어버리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건이 내일 아, 너 안 들려. 너 완전히 북극에서 얘기하는 것 같아. 무전기로. 보이스카우트 느낌이야. 자, lately 뜻 뭐야, 얘들아?
최근에.
그래, 내 친구 이름 최근에라니까? 그러니까 진짜 내 친구 이름 최근에 맞아. 물론 스펠링은 틀리지만. 내 친구 영어 이름 많아. 상상하다. 여러분 영어로 뭐라 그래? 상상하다.
Imagine.
어, 내 친구 imagine 있어. 뭐래? 생긴 것도 상상하게 생겼어. 그 다음에 또 뭐 있지? 아, 내 친구 이름 있어. 이면지도 있어, 이면지. 보시고요. 어우, 어우, 세요. 똑바로. 자, 그러면 lately가 최근에니까 말이 안 된다고. 뭐로 고쳐야 돼? Late로 고쳐야지. 됐어요? 그러면은 나는 늦게 잠을 잘 수 있는 것을 너무 좋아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일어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법에 맞지 않다라기보다는 해석상 어울리지 않는 거야. 늦게가 맞죠, 늦게. 최근에는 어울리지 않아. 다음에 뭐야? 2번은 뭐가 틀렸냐면 2번에 감각동사 다음에 뭐 써, 얘들아? 형용사 쓰잖아. feel이 감각동사잖아. 그러니까 ly 없어요. 요거는 형용사, ly는 부사죠. 다시 한번 감각동사 다음엔 보어로 형용사를 쓴다. 감각동사가 feel 말고 또 뭐 있지? Feel 말고 또 뭐 있어? Feel,
Smell.
Smell, smell,
보는 거.
뭐야?
Look.
Look, 또 look, look at 아니야. Look, 또 이거 뭐야?
사운드.
사운드, 그 다음에 이거 랄랄라. 를 금방 얘기 못한단 말이야. 자, 머릿속에 되뇌이세요. 얘네들 뒤에는 뭐 쓴다? 형용사 쓴다. 보어로. ly 나오면 틀린다. 너네 이제 중간고사 때 봐라. 이거 안 나오냐고요? 기본적이고 다 내. 모든 영어 지문에서 이런 것들이 안 나올 리가 없잖아. 분명히 이런 거 낸다. 이렇게 지금이라도 마무리 하시라고 정리. 두 번, 세 번 할 필요 없어, 공부. 사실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나온다는 얘기는 초장부터 여러 번 하지 않았나요? 그죠? 자, 다음 3번은 뭐가 틀렸냐?
1번이 틀렸어. 방금 배운 거야. 앞에 뭐가 있어? 어? Than이 나왔네? 그러면 시작이 되는 거야, 문제풀이가. 어? Than이 나왔으면 병렬이다. 그리고 문장의 문형이 비슷하다. 앞에 to부정사 썼잖아. 그 얘도 뭐로 써야 돼? to부정사로 써야지. 맞아요? 그러니까 뭐로 고쳐야 돼? To be로 고쳐야지. 오케이? 해석도 물론 중요하지만 병렬 문제니까 문형도 문장의 형태도 어느 정도 맞춰야 된다. 4번은요, 또 뭐가 틀렸냐? 2번이 틀렸거든요. 요거는 the가 있다고 무턱대고 the비 the비야? 여기 the 뒤쪽에 the비 없잖아. 그런데 여기 보면은 우리가 가졌던 경험으로부터 온 영감을 주는 이야기 중 가장 영감을 주는 이야기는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 동사가 뭐야? 아, 이렇게 되네. 여기. 인생에서 가장 영감을 주는 이야기들은 어디로부터 온다? 경험들로부터 옵니다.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좀 문제는 애매한데 여기서 비교급을 쓰면 뒤에 than이나 이런 게 나와야 돼. 근데 없잖아. 그러니까 그냥 가장이라는 단어를 쓰는 게 더 어울리지. 그지? 그래서 most로 고쳐야 됩니다. 됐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여러분들 숙제해 오신 숙제였습니다.
부정사까지.
아, 뒤에 부정사 몇 페이지? 175?
177까지.
그러면 제가 지금 사진을 찍어서 우리 단톡방에다 올려드릴 테니까요. 채점을 마무리하시고 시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뭐 쌤이 얼굴 보고 시험 보는 게 제일 좋지. 근데 이제 집에서 공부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생각보다 그런 말은 좀 그런데 치환이가 내신 공부 열심히 하더라고요. 혹시 시험 잘 보면 뭐 있어? 치환아?
저요?
어, 뭐 엄청난 걸 건 거 아니야? 부모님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 그래? 그럼 네가 잘 보고 싶은 거지?
시험 못 보면 학원 잘린다 해가지고.
삶이 피폐해지겠지? <laughs> 아, 네가 알아서 해라 이제 인생. 아, 약간 그런 느낌? 무섭다, 야. <laughs> 잘 보도록 열심히 해야죠. 자, 지금 제가 지금부터 뭐를 할 거냐. 저기 카톡 끊지 마세요, 브루콜. 일단은 답지를 찍어 드렸으니까 채점 하시고 저한테 사진으로 채점 결과 좀 보내주시고 있다가 일단은 단어 시험을 제가 2과를 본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2과 단어 시험지를 드리겠습니다. 뭐 이거 컨닝하거나 이럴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을 믿고요. 사실 단어장 아까 다 드렸거든요. 혹시 저한테 Yes or no를 안 하신 분이 있나요? 단어장 준 거 모르는 사람 없지? 건희가 대답을 나한테 안 했지만 단어장 분명히 받으셨죠? 박건희.
네.
단어장 받은 거 기억해요?
네.
네. 다음부터는 건희야 이렇게 받으면 이게 뭐예요? 라든지 어떻게 해요? 라든지 이렇게 좀 액션을 주거나 아니면 네! 라고 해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재차 확인 안 하죠. 그쵸? 본인들이 선생님을 해보면 내 마음을 알 거야. 나는 여러 명을 상대하기 때문에 너네들이 감사합니다라든지 알았다라든지 뭐 꺼져라든지 반응을 해주세요. 아셨죠? 네. <laughs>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우리 단톡방에다가 8명 있는 단톡방에다가 지금부터 단어 시험지를 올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과 단어요?
뭐라고요?
이과 단어요?
네, 이과 단어요.
네.
아, 이과 단어가 애플로 들어가야 된다. 단어 말고요. 일과 어법어휘 문제를 올려드릴게요. 네. 지금 학교별로 여러 개가 올라가니까 착오 없길 바랍니다. 여러분 방 제목이 샤방 일반이네. 어우, 좀 싫어. 잠깐만. 어딜 가서 샤방 샤방이지? 네, 쫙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글 뷰어가 안 깔린 분들은 혹시 애플 같은 경우는 못 봐요. 네, 까시고 보셔야 되고 노트북으로 보시는 분들은 편하게 열고 테스트에 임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워크북 맨 뒤에 있는 마지막 페이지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지금은 엄연한 테스트이기 때문에 약 한 10분에서 15분 이상 소요하셔서 저한테 정답을 작성해 주시고 저한테 카톡으로 전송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 받았어요? 요게 끝나면 바로 단어 시험, 이과 단어 시험 응시하셔야 됩니다.
선생님, 이거 책에다가 풀면 안 돼요?
책에 깨끗한 게 있어요?
네.
일과?
네.
네. 깨끗한 거 있으신 분들은 책에다 푸셔도 되고, 뭐 여러 가지 프린트해서 푸셔도 되고, 그런 게 안 되시는 분들은 답만 쓰셔도 되고.
지금 답만 써야 할 사람이 누구야?
이거 파일 어떻게 열어요?
어, 뷰어가 있다니까 아직까지 파일 여는 걸 모른단 말이야? 맨날 보냈는데?
아니, 이거 안 돼요, 갑자기.
갑자기 안 된다고?
잠깐만요.
자, 채민이랑 지연이도 한번 불러볼게요. 채민이가 아니고요. 주연. 잠깐 대화 초대 좀 할게요.
끊었는데요, 쌤?
<laughs> 주연이 들어왔지? 주연이 들어왔지?
네?
서주연 들어왔지? 어. 목소리가 낭낭하구나, 주연아. 조금 살살 얘기해도 돼? <laughs> 혹시 너 유튜브 방에 들어왔어? 지연아, 지연이 아직 안 들어왔어?
네, 들어왔어요.
오케이. 주연이도 들어왔지, 서주연?
쌤, 이거 근데 다 같이 하는 거예요?
어. 지금 시험은 동시에 보는 거예요.
근데 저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니, 무슨 소리야?
이거 파일이 안 열리는데?
<laughs> 너 앱 깔아야 된다니까, 한글 뷰어.
네?
그 워크북 보면은 일과 워크북 너한테 있지, 종이.
네.
거기에 보면은 맨 뒤에 한 장짜리가 있어. 그 내가 채팅창에 띄워줄게, 일단.
저 이거 테스트 봤는데?
그러면 열었어?
이거 워크북
맨 뒤에 있는 문제들이야.
저 따로 뽑아주셨어요.
응? 그러니까 있다는 얘기야?
네. 그러니까 이게
어.
뭐지? 이거 뭐라 해야 되지? 레슨 1.
어쨌든 지금 파일 열어서 답만 써서 보내시면 돼요. 근데 이 파일이 안 열린다는 거죠.
네, 근데 이거 파일이 뭐 들어있는 거예요?
워크북에 있는 맨 뒤에 것만 편집해서 올려놓은 거야. 맨 뒤에 보면 어법 고르기랑 빈칸 넣기 이런 문제들이 쫙 있거든. 그거 올린 거야.
네, 전에 봤는데.
맞아. 또 보는 거야, 또.
아, 또 보는 거예요?
이거 한 5번은 봐야 돼. 일단, 기본적으로.
쌤, 근데 저희 이거 마지막 3쪽도 해요? 이거 쌤 X 쳐주셨는데.
3쪽?
네.
뭔지 알겠지, 이제. 그러면은 너 어떻게 새 파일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칠판에 띄운 거 있잖아.
네.
지금 유튜브 강에 요거.
아, 세민이가 보내줬어요.
아, thank you.
파일.
아, 캡처해서? 그래.
이거 그러면
건의가 해결이 안 된 것 같은데, 그 앱 이름이 뭐더라? 잠깐만. 자, 우리가 서로 잘 맞춰야 될 게 많아, 지금. 곽건희는 보고 있어요?
네, 보고 있어요.
아, 열었어? 오케이. 그 다음에 홍채한도 보고 있죠?
네.
너 이거 본 적 있어? 한 번?
저요?
어.
아니요, 아니요.
한 번도 본 적 없어, 이거?
네.
어, 오케이. 그러면 주연이만 한 번 본 거야? 내 기억으로는 지연이도 본 적이 없어. 그 보시면요, 맨 뒤에 본문 말고 supplementary 같은 거 하나 나오거든요. 그런 건 안 보셔도 돼요. 그냥 본문만 보시면 돼요. 그럼 얘들아, 유튜브 방송이 아마 잠깐 꺼질 거야. 그러면 그냥 여기 채팅방에 계시고요. 제가 단어 시험지를 각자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그거 보시고 나서 끝나신 분은 바로 단어 시험 2과 단어 시험 보시면 됩니다. 저 잠깐 나갈게요. 우리 그룹 콜엔 그냥 계셔요. 다들.